안녕하세요. KO Luxury Auto 채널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대표 전기 에스유브이인 이천이십오 년형 기아 이브이식스를 소개합니다. 새로운 이브이식스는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한번 전기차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공기역학적 실루엣과 세련된 라인이 결합된 외관은 고급스러운 전기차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표현하며 전면부의 날렵한 헤드램프와 후면부의 독창적인 라이트 시그니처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디지털과 럭셔리의 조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dual curved 디스플레이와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넓은 실내 공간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가치를 더해주며 파노라마 선루프와 ambient light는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안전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기아 이브이식스는 한층 더 발전했습니다. 고출력 전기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 시스템을 통해 빠른 가속과 긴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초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적의 전기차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다양한 주행 모드와 정밀한 핸들링은 전기차 특유의 부드럽고 조용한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이브이식스는 또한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한 기아의 비전을 반영합니다. 친환경 소재 사용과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친환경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첨단 connected 기술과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제공되어 항상 최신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기아 이브이식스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을 담아낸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한 번 새로운 기준을 세울 이 모델이 앞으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됩니다. 이상 KO Luxury Auto 채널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